안녕하세요. 오늘은 돈이 모이는 사람들의 비밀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특히 많은 사람들이 놓치고 있는 지출관리, 이 부분에 집중해서 실제로 돈이 쌓이는 사람들의 실전 노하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하나하나 함께 살펴볼게요. 첫 번째, 지출을 통제할 줄 알아야 합니다. 돈이 모이는 사람들은요, 절대 돈이 많아서 모이는 게 아닙니다. 적은 돈이라도 스스로 지출을 통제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씩 꾸준히 돈을 쌓아 올릴 수 있는 거예요. 한 달에 삼백만 원을 벌어도 삼백십만 원을 쓰는 사람은 계속 가난하고 이백만 원을 쓰는 사람은 부자가 됩니다. 소득보다 중요한 건 지출입니다. 두 번째, 나가는 돈의 흐름을 정확히 파악하세요. 돈이 모이는 사람들은 자신의 돈이 어디로 새는지 정확히 압니다. 매달 고정 지출, 변동 지출을 명확히 구분하고 한 번이라도 모든 지출을 다 기록해 본 경험이 있어요. 지금이라도 가계부 앱을 깔아서 한 달 동안 모든 소비를 기록해 보세요. 커피 한 잔, 편의점 간식 하나까지 빠짐없이요. 그걸 보는 순간, 아, 내가 돈을 이렇게 허투루 쓰고 있었구나. 스스로 느끼게 될 거예요. 세 번째, 필수 지출과 욕구 지출을 구분하라. 돈이 모이는 사람들은 소비할 때 이건 필요한가? 아니면 그냥 갖고 싶은 건가? 를 냉정하게 구분합니다. 식비, 주거비, 교통비 같은 건 필수죠. 하지만 최신 스마트폰, 명품 가방, 매달 구독하는 오티티 서비스, 이런 것들은 욕구 지출입니다. 욕구 지출을 컨트롤할 줄 아는 사람만이 진짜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작은 돈을 무시하지 않는다. 많은 사람들이 만 원, 이만 원을 쓸 때는 쉽게 씁니다. 하지만 돈이 모이는 사람들은 작은 돈을 절대 가볍게 여기지 않아요. 커피 한 잔 오천 원, 택시 한 번에 만 오천 원, 이런 작은 지출들이 쌓이면 한 달에 수십만 원이 새나갑니다. 적은 돈일수록 더 신중하게 써야 합니다. 다섯 번째, 무지출 데이를 만들어라. 돈이 모이는 사람들은 일부러 소비를 멈추는 날을 만듭니다. 오늘은 무조건 아무것도 사지 않는다. 이렇게 하루만 보내도 소비 습관이 달라지기 시작해요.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무지출 데이를 만들면 당장 체감할 정도로 카드값이 줄어드는 걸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여섯 번째, 정기 결제를 점검하라. 혹시 쓰지도 않는 구독 서비스에 매달 돈을 내고 있진 않나요? 넷플릭스, 왓챠, 웨이브, 멜론, 유튜브 프리미엄, 클라우드 저장 공간. 다 합치면 월 몇만 원, 연간 수십만 원이 나갑니다. 지금 당장 정기 결제 내역을 점검하세요. 필요 없는 서비스는 끊고 필요한 것도 재조정하세요. 이것만으로도 한 달 생활비가 달라집니다. 일곱 번째, 할인을 노리지 말고 필요한 것만 사라. 세일이라고 해서 십 일이라고 해서 필요 없는 걸 사는 건 절대 절약이 아닙니다. 정말 필요한 것만 사고 세일은 덤으로 생각하세요. 필요하지 않은 걸 싸게 사는 건 돈을 버리는 겁니다.
여덟 번째, 현금을 소중히 다뤄라. 카드로 결제하면 돈 쓰는 감각이 둔해집니다. 하지만 현금을 직접 만지고 직접 지불하면 심리적으로 돈의 무게를 느끼게 되어 월급의 일부라도 현금으로 인출해서 중요한 소비에 직접 써보세요. 지출 관리에 훨씬 도움이 됩니다. 아홉 번째, 지출 목표를 세워라. 이번 달은 생활비 백오십만 원 안으로 쓴다. 이번 주는 외식비 오만 원 넘지 않는다. 이렇게 구체적인 지출 목표를 세워야 지출을 통제할 수 있습니다. 목표 없는 소비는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작은 목표라도 좋으니 매달 지출 계획을 세워보세요. 마지막 열 번째, 나만의 지출 룰을 만들어라. 돈이 모이는 사람들은 자신만의 룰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십만 원 이상 지출할 때는 이십사 시간 고민하고 결정한다. 카드보다 체크카드를 우선 사용한다. 원하는 물건은 한 달 동안 위시리스트에 올려놓고 충동 구매를 막는다. 이런 개인적인 규칙이 지출을 관리하고 돈을 모으게 합니다. 자기만의 룰을 하나씩 만들어 보세요. 지금까지 돈이 모이는 사람들의 지출관리 실전편 열 가지를 알아봤습니다. 어렵게 들릴 수도 있지만 이걸 매일 조금씩만 실천하면 당신의 통장 잔고는 분명히 달라질 겁니다. 돈을 모으는 건 특별한 재능이 필요한 게 아닙니다. 지출을 지배하는 힘. 이것만 있으면 됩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 중 당장 하나라도 실천해 보세요. 그리고 변화를 느껴보세요. 당신도 반드시 돈이 모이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